안녕하세요. 디자인 반듯입니다. 지금 이것은 대전의 장대동에 위치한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오늘 여기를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현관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현관에 타일이 여기까지 나와 있는데 저희가 넓혀주기를 시도해서 현관 턱을 여기까지 만들어주고 마루를 여기까지 뺐습니다. 그러면서 신발장이 이쪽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사실 신발장이 타일 있는 쪽에 있는 게 고객님들한테는 좀 더 익숙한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은 있으실 거예요. 신발을 밟고 올라가서 신발을 꺼내 온다. 이런 행위들이 사실 불필요한 행위거든요. 굉장히 불편한 행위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없애고자, 불편한 점을 없애고자 신발장을 좀 더 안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여기 천장에 보시면은 라인 조명이 시공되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센서를 연결해서 좀 더 아름답게 불이 켜질 수 있도록 긴 복도를 밝혀주기 위한 조명입니다. 이쪽은 히든 도어를 시공했고 이쪽은 스텝 도어를 시공했는데요. 스텝 도어와 스텝 도어 또는 히든 도어와 히든 도어가 만나는 이 T존을 잘 설계를 해야 되는데요. 스텝 도어끼리 만났을 때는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계단 형식의 그런 라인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는 이쪽은 히든으로 제어를 했고 이쪽은 스텝으로 제어를 하면서 그런 디자인적인 감각을 좀 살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히든 도어를 열고 보면은 이쪽에는 공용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공용부 화장실은 기본적으로 600에 600각 타일을 시공을 했고 트렌치며 기본적인 저희 디자인 반듯의 구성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가성비 있는 디자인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여기 보면은 페인트가 굉장히 특이하죠. 이게 스페셜 페인트인데 디아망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는 테라코트의 안단테라는 제품입니다. 이 테라코트의 안단테는 텍스처감이 굉장히 좋고 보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주기 때문에 시공했을 때 효과는 되게 극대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쪽 하단부에 보시면은 저희가 5mm 마이너스 몰딩을 했어요. 보통은 실리콘 처리를 하는데 저희는 그 실리콘 처리가 너무 싫어서 이번 현장은 저희가 5mm를 띄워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매립 TV가 들어갔고 이쪽에 오시면은 이 현장에 꽃입니다. 진짜 꽃이죠. 플랜테리어를 저희가 시도를 했는데요. 물론 좋아하고요. 이쪽에 가벽을 만들어서 매립을 시켰기 때문에 그만큼 공간이 빕니다. 그래서 여기에 선반을 하거나 하는 행위들이 일어나는데 저희가 이 안단테와 이 플랜테리어가 굉장히 조화롭게 이루어지면서 공간이 너무 이쁘게 나오길래 저희가 이 플랜테리어를 이쪽에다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깨알로 닌텐도나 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쪽에 저희가 콘센트를 심어 드려서 이쪽 열면은 콘센트가 있고 그 다음에 HDMI 케이블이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닌텐도나 아니면 플레이스테이션 이런 것들을 여기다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은 정말 안단테가 너무 이쁘게 훌륭하게 다 들어가 있고, 이쪽에 천장에 라인 조명, 저희가 인쇼 조명으로 다 설계를 해드렸고요. 아시다시피 저희가 디밍과 조도 조절이 다 가능한 조명이기 때문에 요즘 저희가 핵심적으로 무조건 쓰는 그런 조명입니다. 그리고 여기 소파나 이런 스타일링 전체가 저희 인테리어가 어디까지냐 하고 물어보신다고 하시면은 이런 가구 조합이나 이런 테이블, 그리고 전체적인 홈 스타일링 자체가 저희 인테리어의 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공간을 만들어 주고 끝이 아닌 이런 홈 스타일링까지 같이 해드리는 저희 디자인 반듯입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저는 인테리어 디자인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넓혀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좁은 공간을 좀 더 넓혀주게 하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가벽을 철거한다거나 레이아웃을 바꾸는 일을 저희 디자인 업체가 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원래 이쪽에는 가벽이 하나 이렇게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서 화장실로 연결되는, 저쪽까지 연결되는 그런 구조였는데 저희가 과감하게 여기 안방을 트고 이쪽을 쭉 넓혔습니다. 넓힘으로써 좀 더 깊이감 있는, 그리고 이쪽에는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확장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쪽 복도 끝에서 이쪽을 봤을 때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간을 넓혀주기, 그리고 궁금하게 하는 게 이 디자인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깨알로 여기 장을 구성해서 라인 조명과 장, 그리고 홈 스타일링 너무 이쁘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안방이, 작은 방이 있고요. 이쪽으로 쭉 나가면은 인쇼 스위치가 있고, 원래 이쪽은 식당이었습니다. 식당이 아니죠. 이쪽은 주방이었습니다. 주방이었는데 이쪽에 디귿자 형태로 주방이 있었고, 이쪽이 발코니로 나가는, 세탁실로 나가는 그런 문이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과감하게 이쪽을 넓혀주기를 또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던 주방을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주방을 뒤로 뺐다고 해서 주방이 좁아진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기역자 주방이 이쪽 끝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충분한 조리 공간을 사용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설계를 다 해드렸습니다. 네, 이번 현장의 컨셉은 전체적으로 공간을 넓혀주기였습니다. 공간이 34평인데 41평처럼 보이게, 34평인데 37평처럼 보이게, 이렇게 공간을 넓혀주기를 함으로써 그 공간이 다른 집과는 다른 그런 공간이 만들어지도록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디자인 회사는 그냥 인테리어 회사가 아닙니다. 고객님이 원하는 스타일링, 또 고객님이 원하는 생활 패턴을 가지고 이렇게 공간을 레이아웃을 바꿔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들이 저희 디자인 회사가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저희 디자인 반듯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디자인 반듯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